자, 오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배워볼게요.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자, x축과 y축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직선이 있어. 대충 이렇게 그려볼게. 증명하기 좋게 이렇게 그릴까? 자, 이렇게 직선이 있어. 자, 그 다음에 엑스 일, 와이 일이라는 점이 있을 때 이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얼마인지 찾는 공식을 배우는 거거든. 자, 항상 우리가 뭔가의 거리를 찾을 때는 최단거리, 제일 가까운 거리를 찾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수선의 발, 수직인 선을 그려서 요 점까지 이 점선의 길이를 찾으면 그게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얘를, 얘네들을 알려줬을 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찾는 공식을 한번 찾아볼 건데, 이걸 하기 위해서 요 수선의 발 내린 요 점의 좌표를 적당히 엑스 이, 와이 이라고 놔볼게요. 자, 거리는 수선의 발 내려서 잰다 했으니까 얘랑 얘가 수직이잖아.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성질이 얘네들이 수직이라는 성질이 있어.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었지. 그래서 이 두 점의 기울기와 얘의 기울기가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될 거거든. 그래서 기울기를 한번 거-, 찾아보면 얘의 기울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될 거고, 얘의 기울기는 찾으려면 이 식을 y는으로 고쳐야 되죠. 자, 그러면 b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c니까 y는 이라고 고치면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가 돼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예요. 자, 그래서 얘의 기울기 마이너스 b분의 a랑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가 되니까 생략하고, 자, 그럼 이 분수 이렇게 분모끼리 곱하고 b 곱하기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자끼리 곱하면 a 곱, 어, 잘못 썼구나. 자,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지. 그래서 b 곱하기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a 곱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은 일이 되고요. 양변에 이걸 곱하잖아. 그럼 a 곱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과 여기 분모에 있는 b 곱하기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같다. 이런 성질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찾아야 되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사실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랑 같아지거든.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루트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찾아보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야. 이게 지금 여기 이거랑 약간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냐? 이 식을, 어쨌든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게 있잖아. 그래서 이 식을 약간 변형해서 써볼 거거든? 그래서 자, 얘를 잠깐만 밑으로 옮기고 이 식 있잖아. 이 식의 양변을 a 곱하기 b로 한번 나눠볼게. 이 식의 양변을 a 곱하기 b로 나누면 얘는 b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되고 에이비로 나누면 a분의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되는데 얘네들이 같아질 거야. 이 값과 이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왜냐면 엑스 투, 와이 투를 우리가 모르거든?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같다고 했으니까 얘네를 는 k라고 놔볼게. 는 k라고 놓는 이유는 여기 문자가 너무 많아서 좀 간단하게 고쳐보려는 거야. 그러면 자, 이거랑 k가 같아. 얘랑 k가 같아. 이 식의 양변에 b를 곱하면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은 비케이가 되고요. 이 식 얘네들이 같다. 이 식의 양변에 a를 곱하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에이케이가 돼요. 자, 우리가 찾고 싶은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건데 지금 여기 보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에이케이랑 같다 했으니까 얘를 루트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얘는 비케이랑 같다 했으니까 비케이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요. 얘 루트 안에 있는 식을 계산을 좀 해보면 에이제곱 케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케이제곱이 되거든. 자, 얘를 케이제곱으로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되고요. 루트 케이제곱은 k 밖으로 나가면, k가 루트 밖으로 나가면 k의 절대값 루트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됩니다. 자, 얘가 언제 쓰는 공식이냐면 문제가 뭐 직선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 점의 좌표가 이 콤마 팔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찾는 공식이라 에이비씨는 문제에서 알려주고요. 엑스 원, 와이 원도 문제에서 알려주는데 엑스 투, 와이 투는 우리가 임의로 놓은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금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얘가 문제에서 에이비씨, 엑스 원, 와이 원은 알려주기 때문에 이거 공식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증명하는 식에서 에이비씨랑 엑스 원, 와이 원은 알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요런 거는 알고 있는 거니까 숫자는 마찬가지라서 K의 값만 계산하면 돼. 그래서 이제 K의 값을 여기 알려준 엑스 원, 와이 원 숫자로 알려줄 거고 에이비씨도 숫자로 알려줄 거니까 이걸 이용해서 이제 나타내 볼 거야.
자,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엑스 투, 와이 투는 어떤 애냐면 요 그래프 위의 점이잖아. 그러니까 엑스 투, 와이 투는 이 식에 대입하면 식이 성립할 거거든. 그래서 대입을 한번 해보면, 자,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식이 이렇게 될 거야. 펜 어디 갔어? a 엑스 투 플러스 비 와이 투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자, 이 점의 좌표를 여기다가 대입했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을 비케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을 에이케이라고 했거든? 얘를 와이 투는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얘를 와이 투는으로 고치면 비케이 플러스 와이 원이 되고요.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와이 투는 모르지만 b랑 와이 원을 알기 때문이야. 자, 얘도 엑스 투는 이라고 고치면 엑스 원 플러스 에이케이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a 괄호 열고 엑스 투 자리에 엑스 원 플러스 에이케이 플러스 비와이 투의 와이 투 자리에 와이 원 플러스 비케이를 대입하고, 우리가 지금 요거를 다 공식으로 증명을 하고 있는데 k를 모르니까 요렇게 해서 k를 a랑 엑스 원, 와이 원에 관한 식으로 바꾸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걸 k는으로 정리할 거거든. 얘를 전개하면 에이엑스 원 에이제곱 k, 비와이 원 비제곱 k 플러스 c는 영이 되고요. 얘네들을 k로 인수분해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고요. k가 없는 애 다 이항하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원 마이너스 비와이 원 마이너스 c가 됩니다. 이 식의 양변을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나눌게요. 그러면 좌변은 k만 남고요. 그럼 우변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이게 되는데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줄게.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 k 자리에 대입하면 공식이 완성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공식이 k의 절대값, k의 절대값인데 k가 지금 이거지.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 곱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게 우리가 외울 공식이야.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찾은 거야. 근데 얘랑 얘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이거 조금 간단히 해볼게. 자, 얘들아. 마이너스 뭐뭐뭐의 절대값이랑 그냥 뭐뭐뭐의 절대값은 똑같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c 절대값이랑 플러스 c 절대값은 어차피 똑같으니까 마이너스를 빼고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의 절대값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어차피 양수야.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절대값은 그냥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랑 똑같은데 얘는 여기에 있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과 비교하면 이걸 제곱한 게 이거야.
그래서 분모를 이거의 제곱이라고 고칠 수 있고, 그러면 얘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하나, 얘는 제곱이니까 약분이 가능해. 그러면 남는 게 분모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자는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가 남아요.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결론만 적어보면 이렇게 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직선이 있고 점이 있는데 점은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야. 이 직선과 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공식이 뭐가 되냐면 분모에 루트가 있어요. 그래서 루트하고 이 에이엑스랑 비와이의 a랑 b를 제곱해서 더해요. 그 다음에 분자는 절대값이 있는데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가 돼. 이게 뭐랑도 비슷하냐면 여기 x자리에 얘 대입하고 여기 y자리에 얘 대입한 거랑도 같은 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생긴 상태에서 유도했기 때문에 직선의 방정식이 는 영일 때만 쓸 수 있고요. 공식을 외워주세요. 자, 간단하게 하나만 대입해서 찾아보면, 자, 예를 들어 뭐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칠은 영이라는 직선이 있고, 아무렇게나 써볼게. 자, 점은 마이너스 일 콤마 팔이라고 해볼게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찾아라 라고 하면 분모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a자리에 이가 있으니까 이제곱 플러스 삼제곱. 자, 그 다음에 얘를 여기 x자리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팔을 y자리에 대입하면 삼, 팔에 이십사 더하기 칠 하고 절대값 이렇게 계산하면 답이에요. 계산은 당연히 해야 돼. 분모는 사랑 구 더하면 얼마? 십삼. 여기는 몇이냐? 이십구인가? 자, 이건 내가 숫자를 대충 써서 숫자가 좀 이상하게 나왔지만, 자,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었고요.